봄감자 주산지인 전북 부안의 비닐하우스 농장입니다. 무성하게 자라던 감자잎이 시들어 축 늘어졌습니다. 강추위에 얼어붙은 뒤 시간이 지나면서 푸른 잎이 까맣게 변해 죽어가는 겁니다.
우리 것 같은 경우는 다시 회생이 돼요. 완전히 대까지 안 죽었잖아요. 일단은 수확이 많이 떨어지죠.
근처 농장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. 감자 이파리는 물론 줄기까지 얼어 쑥대밭처럼 변했습니다. 지난해 10월에 심어 이달 말쯤 수확할 예정이었지만 감자가 한창 굵어질 시기에 한파가 몰아친 겁니다.
주먹 정도 커야 되는데 상품이 떨어져서 단가는 제대로 안 나올 것 같아요.
씨감자를 다시 심기 위해 서둘러 캐보지만 계란보다 작은 감자가 많습니다. 지난달 9일 대설과 한파특보 속에 부안에는 15cm 이상 눈이 내렸고 10일 아침 최저 기온도 올 들어 가장 추운 영하 14.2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비닐하우스 안에서 자라던 오이도 한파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 곧게 자라야 할 오이가 둥글게 구부러졌습니다. 추위 탓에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 상품성을 갖추지 못해 팔지도 못하고 버려야 합니다. 비닐하우스 실내 난방마저 무력하게 만드는 기습 한파에 농민들의 한숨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.